어? <laughs> 내리막길인가 봐. 어. 아니, 길이 너무 이쁘고 조용해서 좋아. 근데 많이 안 다녀서. MTB는 이 길로 가도 되는데, 인도로. <laughs> 왜 한 게 없어? 운동했구만.
어. 빌라촌보다는 타운하우스. 이뻐.
이쁜 집들이 많아.
괜찮은 정도가 아니다, 야. 여긴 비싸.
나중에.
<laughs>
아, 빨리 하죠.
잠깐만 기다려봐. 오늘 로또 하지?
야, 이게
<laughs>
우리나라도 이렇게 나오겠네.
여기 20억 안 할걸? 평수가 그렇게 안 넓어.
그런 거 좀.
이게 낙생골걸? Uphill!
아까 그 얘기는 모르는데 예전 어디야?
뭐?
어디 몰라 찾아봐. 거기 한번 찾아봐.
아까 뭐 먹는 데 있다 하지 않았어? 밥 먹은 데.
이게 뭐였지? 마라탕이었나?
마라 우육면.
내가 어저께 링크 걸었었잖아.
거기야.
거기 잠깐.
그 정자동 쪽에?
아니 우리
일로 가면 우리 집이야.
그러니까 이제 자전거 길을 탈지 말지 잠깐 보면서.
이 일가면 아까 나왔어.
제왕판교로.
우리 아까 이렇게 했잖아.
근데 여기는 찾게 찾게.
아.
어디
정자 쪽이야, 정자 쪽.
정자동 근처?
어.
정자까지 가서
배고파?
백화점이 좀 편해.
줄까?
밥 먹어야지.
이거 밥 먹기 전에 이런 거 먹는 거야.
왜?
밥 먹고 나면 더 심해진대.
뭐가?
과일 같은 것도 밥 먹기 전에 먹는 거래.
뭐가 심해진다고?
당, 혈당.
이게 지금 오늘 가려던 이 고개가 세 개, 이렇게 세 개였어.
어.
첫 번째, 두 번째 올라가다 만 거고.
첫 번째 것도 높았네.
높기는 높은데 세 번째 경사도가 아니야.
아니, 두 번째가 갑자기 확 올라오는 거 아니야, 경사가?
두 번째가 17번 그래?
하오,
하오고개 5.5, 맨 처음 게 하오고개 2km 정도 되는데 경사도는 5.5도.
어, 응, 응, 응.
두 번째가 9.9도, 10도네.
9.9.
그러니까 여기 없고 그렇구나.
두 번째 게 좀 뭐예요?
난 올라갈 수 있었는데.
다리였어.
그 다음이 14도.
<laughs>
아니, 말구리 500, 짧긴 500m인데 14도.
거기는 모르겠어.
여기 아오이로 내려온 거 아오이?
원겸이 오면 한번 가자.
아이유 거기?
그리고 여기
아니, 여기.
두 번째 거?
다 한번 돌자.
라라면가 정자점.
가봐.
아, 잠깐 여기 위치 좀 찾게. 산천에 있어. 라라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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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그 세 번째까지 넘으면 이제 종주 가능한 거야.
지도 못하는 게
<laughs>
난 17도까지 갔었어. 저기. 아, 여기.
끌고, 끌봐, 끌봐.
끌고. <laughs> 끌고 올라가진 못했어.
<laughs>
아, 자전거가 잘 올라가는 분들이 확실하더라, 몸이.
어,
2km인데?
몸무게가 일단 덜 나가야 돼.
그거 하려고 몸 만드는 것 같아.
어딘지 알겠어? 이제 그 길을 타고 내려가다가 우리 맨 처음 아까 보도블록 올라가는 거기 거기니까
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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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떻게?
어딘지 알겠나?
여기 지하철역이잖아.
아,
지하철역 지나서네.
어디 여기 무슨 역이야? 정자역?
정자역일걸, 여기가? 여기가 정자역이야. 정자역까지 그러면 타고 가다가 중간에 여기서 빠질까?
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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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올라오는 길로 아, 이게 무슨 다리야?
금곡교.
금곡교.
어, 금곡교에서 일단은 내려가고, 어, 어, 어,
금곡교에서 내려가서, 왜냐면 보도블록에 못 다녀. 금곡교.
어. 다음에 사면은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야겠어.
지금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?
안 돼. 저기가 달라 생긴 게.
이 폭이 디스크를
응.
아, 저기.
끼려면 이게 프레임 폭이 틀려. 림 프레임.
응, 앞에도 다르잖아, 봐봐. 저기도. 아, 뭘 덧댄 거긴 하구나.
그러니까 이 폭이 디스크용하고 폭이 좀
여러 장 해야 되니까.
응.
틀린 거야.
이게 펴. 저기 지금 불로 쭉 찢어가지고. 말랑말랑한다.
디스크는 림하고.
가자!
누구 전화? 절로도 내려가는 데 있을 것 같아. 저렇게 가지 말고 일로 가자.
뭐 코스가 보네.
어?
어필 많이 하고 싶어 그냥 가면 코스인가 봐.
어. 그 현수가 그 맵 보내줬잖아. 그러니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. 백옷은 이런 거 없을걸?
아니, 평지 봤어.
<laughs> 평야, 평야. 그지?
맞아.
저기로, 물갈퀴로 수중 자전거. 발 안 좋으면 가라앉고. <laughs>
거기 대우조선해양하고 서울대학교에서 그 인공수조 있는 데 가서 노나 좀 저을 수 있으면
어. 다 됐어? 통화 다 했어?
부동산.
어?
부동산이랑
집 보러 왔어?
왜?
아, 세입자 하나 나간다고 했어.
아, 지금 거기 아산?
야, 한 2주, 두 달에 한 번 정도 왔다 갔다 해봐. 부동산 때문에.
일 있으면 가는 거지.
요즘은 들락날락 자주 있어, 세입자가?
일이, 아직 의외로,
야, 의외로 부동산이나 정보 온다.
아, 전혀 안 된다니까.
너, 현수야 타이어 바람 넣어야 돼.
바람 없어. 아까 얘기했잖아.
응.
바람 없어. 말랑말랑.
창균이도 넣어야 되고.
어, 이게 지난번에 왔을 때 왔는데 빠진,
이따가 들려서 거치대 가져가고 다음 주에 올 때 가져와.
다음 주에?
다음 주에 올 거 아니야.
아, 금요일날?
거치대 가져가면 할 수 있어?
몰라?
<laughs>
내 자전거 갖고 가, 그냥? <laughs> 연습 가라고? 금요일날 갖고 가, 자전거를? <laughs>
금요일날은 다 가져와. 나는 친구들이 거기 비워야 돼서 거기에 가져가.
고마워.
알아서 해.
야, 네 차 번호 062 아니냐? 네 차 번호.
맞아.
방금 지나간 차가 0622야.
차가 지났다고?
어, 있어.
근데 내가 더 둘째는 기억 다 됐었는데.
가자.
그렇지. 한번 지난번에
야,
여기 넘어가봐?
응.
계단이래.
자전거 옵니다. 좀 이따 출발합니다.
그런 소리가 계속 나와서.
갑니다.
네.
금곡교에서 빠집니다. 금곡, 금곡.